네 번째 과거를 보러 간 이초시가 또 낙방거사가 되어 두 달 만에 집으로 돌아오는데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뿔난다고 여자를 하나 꿰차고 왔다. 이초시 부인 덕실댁은 기가 막혔다. 이초시가 대과에 급제할세라 삼 년 전 시집 올 때 친정아버지가 서른마지기 문전옥답을 혼수로 딸려보냈는데 급제는 고사하고 첩을 데리고 오다니. 선대부터 물려받은 그 많은 재산을 다 팔아없애고 대궐 같은 스물네 칸 기와집도 담보로 잡혀 남의 손에 넘어갈 판인걸 덕실댁 친정아버지가 큰돈을 들여 담보를 풀어주었는데 첩을 데리고 와 사랑채에 앉히다니. 대문은 하나지만 안채와 사랑채는 딴 집이나 마찬가지다. 중간에 담이 있고 담 사이에 중문이 있지만 이쪽에도 저쪽에도 걸쇠가 있어 중문은 드나드는 문 역할을 하지 못한다. 사랑채에는 작은 부엌도 딸려 있어 어떤 날은 고기 굽는 냄새가 중간 담을 넘어와 덕실댁 오장육부를 뒤집어 놓았다. 얼굴에 철판을 깐 이초시가 본처인 덕실댁을 배려한답시고 하루씩 교대로 잠을 자지만 안채에서 잘 땐 저녁 수저만 놓았다 하면 쓰러져 코를 곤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첨년과 지난 밤을 보냈으니 다음 날은 골아떨어지는 게 당연지사. 안채에서 하룻밤, 사랑채에서 하룻밤이 아무 의미가 없다. 덕실댁이 어느 날 장에 갔다 오다가 친정아버지가 사준 동구 박논에서 낯선 사람이 나락을 베고 있어 누구냐고 물었더니 지난 봄에 그 논을 이초시로부터 샀다는 대답이다. 덕실댁은 곧바로 신발을 신은 채로 사랑채로 달려들어가 경대를 부숴버리고 장롱 문짝을 뜯어버리고 형형색색 비단옷을 부엌 아궁이에 쳐넣어 불지르고 장작을 들어 장독을 깼다. 그러고 나서도 분이 안 풀려 첨년의 머리채를 낚아챘다. 양반집에서 시집온 점잖고 후덕한 덕실댁도 씨앗 대하는 것은 체면이고 뭐고 없다. 한참 난동을 부리다 정신을 차려보니 주인은 아수라장이여 두 손에는 첨년에 뽑힌 머리카락이 한 움큼씩 쥐어져 있다. 첨년은 고개를 땅에 박고 울고 있었다. 이상한 것은 살림을 박살내고 머리끄덩이를 잡고 흔들어도 첨년은 조금도 덕실댁에게 대들지 않고 고개만 숙인 채 사또 앞에 죄인처럼 굴었다. 눈물범벅이 된 첨년이 꿇어앉아 마님, 쇳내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다소곳이 방으로 들어가더니 보따리 하나를 옆구리에 끼고 머리를 매만지며 나와 마님, 안녕히 계십시오. 머리 숙여 인사하고 대문을 열고 나갔다.
첩이 나루터에 다다르기 전에 누군가 헐레벌떡 따라오며 여보게 소리 질러 혹시나 싶어 돌아봤더니 덕실댁이다. 첩을 얼싸안고 덕실댁이 대성통곡을 했다. 내가 잘못했네. 자네를 이렇게 떠나보내면 안 되네. 안방 호롱불 밑에서 첩을 자세히 보니 티 없이 맑은 앳된 얼굴이다. 이름이 달래라 했지? 네, 마님. 이제부터 나를 마님이라 부르지 말고 형님이라 부르게. 그 사이 이초시가 대문을 열고 들어와 사랑채로 발걸음을 옮겼다가 난장판이 된 살림살이를 보고는 뒤돌아나가 주막집에서 벌컥벌컥 술만 퍼마셨다. 덕실댁과 달래는 기묘한 인연으로 만나 끝없이 이야기끈을 이어갔다. 달래는 한양 남산골에서 호러미와 조그만 국밥집을 하고 있었는데 허우대가 멀쩡한 이초시가 들락날락하며 어떻게 호러미를 구워 삶았는지 어느 날 밤 국밥집 문을 닫은 후 어미가 불렀다. 달래야, 나도 늙어 이제 이 국밥집 꾸려가기가 어렵고 너도 시집을 갈 때가 됐다. 삼 년 전 결혼한 이초시의 새 신부가 석 달 만에 이승을 하직했단다. 네가 이초시에게 시집가면 이 국밥집 정리되는 대로 나도 데리러 오겠단다. 말을 마친 달래가 눈물을 글썽거렸다. 덕실댁이 고개를 끄덕이며 이초시란 인간, 그런 거짓말하고도 남을 사람이지. 저 인간 매독에 걸려 독한 약을 쓴 후에 씨 없는 불화를 차고 있어 아이도 못 낳네. 사흘이 지났다. 이초시가 꼼짝도 안 해 파라코 친구들이 찾아갔더니 입에는 재갈이 물리고 두 손은 꽁꽁 묶인 이초시가 안방 실엉에 매달려 있었다. 똥오줌으로 악취가 진동하는데 약물 뿌리 쪽을 비단실로 단단히 묶어놔 귀두가 검게 썩기 시작했다. 덕실댁은 친정아버지가 마련해준 논밭을 모두 팔아치우고 달래와 흔적 없이 사라졌다. 약재상 두 곳이 길을 사이에 두고 마주보고 있다. 유간의 약재상엔 문지방이 다를 정도로 손님들이 드나드는데 맞은편 최간의 약재상엔 파리만 날린다. 최간은 부글부글 끓는 속을 달래려고 시동에게 가게를 맡겨놓고 주막으로 갔다. 탁배기 한 사발을 마시고는 구들장이 꺼져라 한숨을 쉰다. 주모가 흘끔 보더니 무슨 걱정이 있소? 물었다. 최가는 대답도 않고 우거지상으로 벌컥벌컥 석잔이나 마시더니 우라질 놈들이 왜 유간의 가게에만 가는 거요? 최가를 화나게 하는 건 유간애가 가격을 후하게 쳐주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이다. 약재상이란 약초꾼들로부터 온갖 약재를 사서 이문을 남기고 한의원에게 파는 장사다.
최가는 수시로 유가가 약재를 사고 파는 값을 알아내어 언제나 유가네보다 후한 가격을 쳐주는데도 약초꾼이나 한의원 놈들은 모두 유가네로만 몰렸다. 나는 그 이유를 알지. 주모가 혼잣말로 던지는 소리에 최가는 탁배기 잔을 들다 말고 눈이 휘둥그레졌다. 그게 무엇이여? 주모가 들은 채도 앉자 내가 친절하지 않아서? 주모가 또 대답이 없자 유가놈이 그들에게 술 대접을 더 잘해주나? 최가의 다그침에 주모가 하던 일을 멈추고 돌아서며 한마디 던졌다. 말싸움에도 기술이 있는 법이여. 말싸움 기술? 그게 뭐여? 사실 약재상이란 싸움이 끊일 날이 없게 마련이다. 약초꾼들과는 약초가 덜 말랐네, 속이 썩었네, 웃자란 거네 하며 멱살잡이를 하고 한의원과는 좋은 약초를 볼 줄 모르네, 값을 심하게 후려치네 하며 삿대질까지 하는 게 다반사다. 유가도 싸우고 최가도 싸운다. 주모는 두 약재상의 싸움 행태를 들어 설명했다. 내 놈 집에 다시 오나 봐라. 약초꾼이 고함치면 유가는 개똥이나 밟고 넘어져 코나 깨져라 라며 싸우는데 보름도 못 가 그들은 함께 웃으며 주막을 찾아온다. 주모가 싸운 지 며칠 되었다고 벌써 낄낄대냐 며 핀잔을 주면 약초꾼은 유가에게 술을 따르며 내가 미쳤지. 네 가게에 또 오게 하고 웃고 유가는 개똥은 안 밟았구나. 코가 성한 걸 보니 하며 술잔을 부딪힌다는 것이었다. 그러나 최가는 약초꾼과 싸울 때는 니놈이 그렇게 악질이니 니놈 손자가 곱사등이 됐지 하고 한의원과 싸울 때는 니놈이 무슨 병 고치는 의원이여. 여편네 황천 보내놓고 하며 상대방의 신경을 긁었다. 유가는 싸워도 화해가 되지만 최가와는 싸우고 나면 평생 원수가 됐다. 주모의 대갈일성. 아무리 화가 치밀어도 상대방의 가장 아픈 곳은 찌르지 않는 법이여. 최가는 하늘을 쳐다보고 한숨을 토했다. 광해군 시절 한 고을원이 있었다. 부임하자마자 여러 해 억울한 옥살이를 하던 사람의 억울함을 풀어주었다. 그의 늙은 어미가 은혜를 갚으려고 갓 태어난 망아지를 치마에 싸가지고 와 바치면서 말했다. 첩의 아비가 말 사백 마리를 기르면서도 좋은 말이 없다고 한탄하다가 하루는 한한 말을 가리키며 첩에게 말했지요. 저 말이 꼭 신령한 망아지를 낳을 거라고요. 이것이 바로 그 망아지입니다. 원이 임기를 끝내고 서울로 돌아왔을 때도 그것은 여전히 작은 망아지였다. 선조의 딸 정의옹주와 혼인하여 전창위에 봉해진 유정량은 좋은 말을 잘 알아보았는데 백금을 주고 그 말을 샀다.
과연 그 말은 크자 신묘한 준마가 되었으니 표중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 광해군이 소문을 듣고 그 말을 빼앗아갔다. 그 뒤 전창희는 할아버지 유연경의 옥에 연루되어 고부로 귀양가서 위리안치 되었다. 어느 날 광해군은 이 말을 타고 후원을 달렸는데 말이 갑자기 몇 길이나 뛰어올라 광해군을 떨어뜨렸다. 의사가 손으로 받아주어 광해군은 살아날 수 있었다. 말은 담을 뛰어넘어 도망갔다. 어느 날 말은 고부에 이르렀다. 전창희는 어두운 밤 울타리 안으로 뭔가가 뛰어드는 소리를 들었다. 불을 들고 나가 살펴보니 그 말이었다. 말은 방문 안으로 뛰어들어 벽 사이의 협실로 숨어들어가 꿇어앉고는 일어나지 않았다. 전창희는 매우 놀라고 기이하게 여겨 말을 벽실 안에 두고 일 년 동안 길러주었다. 광해군은 매우 노하여 현상금을 걸고 대대적으로 말을 수색했다. 전창희의 유배지에도 세 번이나 와서 뒤졌지만 끝내 말을 찾아내지는 못했다. 하루는 말이 갑자기 갈기를 떨면서 오락가락하더니 목을 빼고 길게 울었다. 곧 인조반정의 소식이 들려왔다. 전창희는 풀려났다. 돌아오는 행차가 경기도 어느 읍에 이르렀는데 말이 갑자기 스스로 궁벽한 산골의 작은 길로 들어섰다. 하인이 큰 길로 끌어내도 말은 고집스럽게 작은 길로 향했다. 말에게 기이한 일이 많이 있었기에 결국 가는 대로 내버려두었다. 수풀이 빽빽한 곳에 이르니 어떤 사람이 수풀 속에 숨어 있었다. 전창희가 보니 유씨 집안의 평생 원수였다. 복수를 하려던 차에 홀연 만나게 되었으니 종자를 시켜 그자를 잡아 결박해오라 했다. 결국 그자가 죄를 인정하고 벌을 받으니 사람들이 다들 기이하게 여겼다. 인조가 이 이야기를 듣고 말에게 품계를 내리도록 했다. 전창희가 죽고 반혼을 한 뒤 말은 아무것도 먹지 않다가 죽었다. 말을 성 동문 밖에 묻어주었다. 마을 변두리 냇가 산자락의 외딴 빈집으로 젊은 대장장이 신랑 각시가 이사를 왔다. 빈 외양간에 풀무를 앉히고 대장일을 시작하더니 장날이 되자 장터 구석에 칼이며 호미를 펼쳐 좌판을 벌였다. 그때 왈패 세 녀석이 자릿세를 받으려다 시비가 붙었다. 구경꾼들이 빙 둘러 모여들었는데 일은 싱겁게 끝났다. 후다닥 퍽퍽 순식간에 왈패 세 놈이 질퍽한 장터 바닥에 여덟 팔자로 뻗어버린 것이다.
이 일로 대장장이 곽가는 곽꺽정으로 불리며 저작거리에서 일약 영웅이 되었다. 그는 이따금 주막에 들러 대포잔을 기울였는데 다른 장사꾼이 모여들어 합석해도 그저 껄껄 웃기만 할 뿐 신상에 대해 입을 열지 않았다. 그에 대한 궁금증은 모든 사람들의 입을 근지럽게 만들었다. 대장일을 맡기러 간 사람들 입에서 흘러나온 얘기로는 곽꺽정의 젊은 마누라는 벙어리로 약간 모자랐다. 하지만 이목구비가 또렷하고 곱게 생겼으며 신랑을 도와 풀무질에 망치질도 한다는 것이다. 곽꺽정이 대장일로 만든 연장을 한 보따리 짊어지고 외장길에 나선 날 밤까지 장맛비가 추적추적 내려 개울물 소리만 콸콸 천지간을 울렸다. 그런데 시커먼 어떤 놈이 외나무다리를 건너 대장간으로 쑥 들어갔다. 칠흑 같은 삼경에 산자락 외딴집에서 말도 못하는 곽꺽정의 마누라는 발버둥을 쳤지만 꼼짝없이 겁탈을 당하고 말았다. 곽꺽정의 마누라는 기절을 했지만 두 번이나 욕심을 채운 그놈은 바지춤을 올리며 흐흐 만족한 웃음을 흘렸다. 그렇게 대장간 안방을 나와 외나무다리를 건너자 하지 짧은 밤이 걷히며 어슴풀에 동이 트기 시작했다. 바로 그때였다. 자네는 이 밤중에 대장간에 호미 사러 왔는가? 약재상 오대인이 비실비실 웃었다. 혼비백산에 도망친 겁탈자는 황부자의 개차반 막내 아들로 곽꺽정의 이단옆차기에 맞아 장터바닥에 고꾸라졌던 왈패 삼인방 중의 하나였다. 그날부터 황부자 막내 아들 장고는 약재상 오대인에게 코가 단단히 꿰었다. 오대인이 고자질을 한다면 죽은 목숨이나 마찬가지인데 다행히 곽꺽정에게 일러바치지는 않았다. 그래도 장고는 바짝바짝 피가 마르기 시작했다. 어느 날 밤 친구들과 주막에 갔더니 주모가 다가와 도련님, 오대인이 술값을 도련님께 받으라고 합디다 라고 요구했다. 장고는 꼼짝없이 돈을 갚았다. 어느 날엔 술값이 너무 비싸, 아니 오대인은 술을 얼마나 퍼마셨길래 라고 툴툴거렸는데 주모가 씩 웃는 것을 보니 해우값까지 덮어씌웠다. 어디 주막집뿐이랴. 너비아니에 용봉탕 먹은 것은 물론 신발집 포목집에서도 계산해달라고 아우성이다. 장고는 아버지 황부자의 다락 금고에 손을 대고 제 어미 폐물에도 손을 댔다. 급기야는 오대인을 죽이고 자신도 죽어버릴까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다. 그러다가 장날 저녁 장고는 파장판에 곽꺽정을 모시고 주막으로 갔다.
형님, 한 잔 올리겠습니다. 곽꺽정이 영문도 모른 채 꿇어앉아 술잔을 올리는 왈패로부터 잔을 받아 쭉 들이켰다. 둘이 부어라 마셔라. 술이 잔뜩 취할 즈음 장고는 지난 일을 실토했다. 형님, 이제 나를 죽이든 살리든 맘대로 하십시오. 그러자 곽꺽정이 호탕하게 껄껄 웃으며 말했다. 고맙네. 자네 덕택에 내 여동생이 정신을 차리고 말문이 열렸어. 고개를 땅바닥에 쳐박고 있던 장고는 깜짝 놀랐다. 겁탈한 여인이 곽꺽정의 마누라가 아니라 여동생이었다니. 곽꺽정의 여동생은 두 해 전에 시집을 갔는데 첫날 밤에 술을 잔뜩 마신 신랑이 신부 배 위에서 복상사하고 말았다. 하도 놀란 신부는 그 후로 실어증에다 실성해 곽꺽정이 그 여동생을 데리고 고향을 떠나 이 마을로 이사를 온 것이다. 곽꺽정의 여동생과 황장고는 혼례를 올렸다. 자기도 겁탈하러 왔다가 황장곤이 선수친 걸 알고 방향을 튼 약재상 오대인이 어떻게 됐는지는 말할 필요도 없다. 수전노 오만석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벌이를 했지만 아직도 부자 소리를 못 듣는 처지다. 골똘히 돈벌 궁리를 하고 있는데 하루는 거강꾼이 찾아와 오첨지 어른 돈을 갈퀴로 끄는 자리가 생겼습니다요. 라며 귓속말을 건네자 눈이 휘둥그레졌다. 뭐니뭐니 해도 사또 자리보다 돈벌이 좋은 것은 없습니다요. 일 년이면 본전을 뽑을 수 있어요. 이번에 의주 사또 자리가 비었는데 윤대감에게 선을 대면 오천냥에 살 수 있지요. 거강꾼의 주선으로 윤대감을 대면한 오만석은 애누리 없는 장사가 어디 있겠냐 며 집에서 써온 삼천냥짜리 돈표를 꺼내 윤대감 앞에 내밀었다. 윤대감은 돈표를 잡아 슬쩍 보더니 그대로 구겨서 요강에 넣어버리고 어험 헛기침을 하며 기분 나쁜 표정으로 장죽을 물었다. 오만석이 뒷걸음으로 물러나 마루로 나가자 윤대감 댁 집사가 알듯 모를 듯한 미소를 흘리며 지필묵을 준비해왔다. 오만석은 골똘히 생각한 끝에 사천냥짜리 돈표를 새로 써서 들이밀었더니 윤대감은 또다시 구겨서 요강에 넣어버렸다. 오만석은 다시 방문을 나와 이 동네는 애누리라고는 땡전 한 푼 없구나 하고 중얼거리며 결국 오천냥 돈표를 써 올렸다. 그제야 윤대감은 돈표를 거두어 방석 밑에 넣으며 알았네. 집으로 돌아가 의주로 올라갈 채비나 하게.
며칠 후 오만석은 의주 사또 사령장을 받았다. 의주 사또로 부임한 오만석은 일 년 안에 본전을 뽑을 계획을 세웠다. 부임을 하자마자 긁어 모으는 건 볼썽사납겠지. 첫 달은 쉬면서 어느 집 재산이 많은지 정보나 수집해야겠군. 사흘이 지나자 윤대감 댁 집사가 찾아와 오천냥짜리 돈표를 내밀어 오만석은 준비해뒀던 돈을 줬다. 그런데 며칠 후 험상궂은 보부상 패거리가 사천냥짜리 돈표를 들고 나타났다. 사또 오만석이 깜짝 놀라 돈표를 보니 윤대감에게 써준 돈표였다. 이것은 구겨져 요강 속으로 들어갔는데 하지만 돈표는 요즘으로 치면 어음이라 막지 않을 도리가 없었다. 보부상 패거리의 행패와 벼슬을 돈 주고 산 게 탄로날까봐 겁이 나 오만석은 징징 울면서 사천냥을 줬다. 한편 그 시각 한양의 윤대감은 마른 요강에서 꺼낸 구겨진 삼천냥짜리 돈표를 꺼내 반듯하게 다림질했다. 며칠 후 껄렁패들이 삼천냥 돈표를 들고 다시 의주관아를 찾아왔다. 일만 이천냥 바가지를 쓴 오만석은 첫 달을 기다릴 것도 없이 백성들의 고열을 짜기 시작했다. 너무 성급하게 쥐어짜다가 결국 암행어사에게 걸려 포승에 묶이는 신세가 됐다.